펄스 폭이 줄어들게 되니까 결국은 이 차 측으로 넘어가는 전압이 제대로 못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지금 체계적인 설명이 아니에요. 예를 샘플로 예를 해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회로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, 요 엘이디하고 photo 티알은 photocoupler라고도 부르고 photocell이라고도 부르는데 요것도 테스트하기를 정확하게 잴 줄 알아야 돼요. 우리가 영어 문장에서 단어 하나만 몰라도 번역이 안 되듯이 특정 부품 하나가 이해가 안 되게 되면은 우리한테는 그것은 어렵게 보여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. 이거는 완벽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단 어디 가서 모임에 가도 노하우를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다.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선생님이 좀 그러면 안 좋겠죠? 아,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, 자, 그럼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하겠습니다. 여기서 한 선이 싹 들어오면 먼저 휴즈를 거칩니다. 휴즈는 여기에 삼 점 일오 암페어라고 적혀있죠. 그렇죠? 삼 점 일오 암페어다. 이백오십이라고 적혔습니다. 이 볼트는 사실 뭐 백 볼트에 삼 점 일오 암페어 이래도 실제적으로는 암페어만 받으면 나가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백오십에 삼 점 일오 암페어인데 주로 원통형 휴즈가 많이 사용됩니다. 제가 모 카페에서 살 때는 한 개를 한 이백오십 원꼴 줬는데 삼백오십 원인가? 한 사백 원꼴을 주고 샀는데 그 선생님이 그 교재에 올려준 데 보면은 그 특정 카페에서는 백오십 원밖에 안 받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기저기 다녀가지고 싼 데서 구입을 하도록 하십시오. 뭐 특정 지, 뭐 카페를 선생님이 홍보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 능력껏 그렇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이 원통형 휴즈는 time delay lag라고 부르는데 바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. 영 점 이 초 정도 있다가 나가는 게 있고 또 영 점 오 초 정도 견디는 게 있어요. 물론 쇼트가 완전히 된 상태는 그건 기다릴 수가 없는 거죠. 딱 나가지만 회로의 콘덴서 절연이 나쁘다든지 약간 문제가 있을 때는 조금 기다려준다는 거. 조금. 그래서 time delay lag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해요. 약간 기다려주는 저항이다. 이렇게 말해요. 이 휴즈는 휴즈아이라는 휴즈아이닷컴 회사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 보면 제일 큰 회사가 제일 느껴졌어요. 그런데 제가 처음에 그 피피티 교재를 보여줄 때 휴즈 종류 회사 있죠. 그게 피피, 저, 그거, 거기 회사 거예요. 휴즈아이 겁니다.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휴즈는 삼 점 일오 암페어를 넣으라고 했는데 내가 삼 암페어를 넣었어요. 그럼 영 점 일오 암페어가 차이가 났죠. 좀 불안하죠? 괜찮아요.
삼 점 일오 암페어라도 삼 암페어는 괜찮습니다. 근데 이 점 오 암페어면은 조금 약한 게 있어서 휴즈가 또 분수같이 자꾸 나가버리면 일이 곤란하잖아요. 그래서 어 약간 큰 거는 괜찮아요. 삼 암페어짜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 암페어는 너무 세요. 오 암페어는. 그리고 한 뭐 삼 점 오 암페어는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삼 점 오에서 한 사 암페어 정도를 썼다고 하더라도 괜찮아요. 그러면 다른 것보다는 그래도 휴즈가 먼저 나가도록 설계되어 있어요, 회로가. 그래서 휴즈 값이 조금 크다 해서 불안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. 근데 너무 작은 거는 안 돼요. 한 일 암페어 정도 빼버리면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껐다 켰다 할 때 나가버리면은 또 다 분해를 해야 되니까 일이 많겠죠. 그래서 조금 큰 거는 괜찮은데 너무 작게 설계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. 그런데 배로 삼 점 일오 암페어를 오 암페어나 십 암페어를 넣었다. 그거를 뭐 부시려고 작정하는데 무슨 짓을 못하겠어요. 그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해야 돼요. 자, 다음이 여기 있어요. 자, 요것을 우리는 바리스타라고 말해요. 이렇게 V A R I S T O R 이렇게 얘기해요. 바리스타는 전압 변동에 의한 내부저항의 변화를 가지고 회로를 조정하는 거예요. 그럼 뭐냐면은 바리스타는 두 가지로 구분해요. 어떤 순간적인 전압을 딱 받았을 때, 아, 더미스타가 아니고, 요거는, 아, 저 더미스타가 두 가지로 구분하고요. 바리스타는 그 서지 전압, 과전압이 들어왔을 때 붙는, 붙어서 회로를 보호하는 거예요. 바깥쪽에서 이백이십 볼트 이상이 들어와서 이게 붙는 예는 없어요. 그럼 한전이 다 책임져야 돼요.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백이십이 이상 들어와가지고 바리스타 이렇게 붙었다. 그런 경우는 없어요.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고요. 이 내부 자체에서 스파크가 생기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게, 접속 불량이 생기게 되면 그 스파크에 의해서 펄스 전압이 만들어지게 돼요. 그럼 그거에서 붙게 되는데, 먼저 이건 이렇게 해요. 봐요. 이게 딱 쪼개지면 주변이 완전히 숫구멍에 막 팍 폭발하듯이 쪼개지면서 주변이 시꺼멓게 돼요. 그러면 그 수리를 의뢰한 주인이, 주인을 보여줘요. 이렇게. 이렇다고 보여주면 주인이 뭐라 하냐. 지가 판단을 다 해요. 와, 다 탔네요. 이건 못 쓰겠네요. 지가 그냥 아예 얘기해요. 동입니다. 그런데 그거 떼내고 화장지에 물 묻혀가지고 그걸 닦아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거에 대해서는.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거예요, 요거는. 근데 규격이 있어요, 이거는. 여기에 보면 뭐 이백칠십오라고 적혀있죠?
예.
아니에요. 오늘 좀 에러가 좀 많네요. 이 콘덴서는 이쪽 동네고 요걸 보셔야 돼요. 오육일. 어, 오늘 좀 그러네요. 오육일은 오백, 오십육 곱하기 십의 일승이에요. 그러면 오백육십 볼트가 되겠죠? 이렇게 오백육십 볼트가 돼요. 그럼 요 바리스타는 오백육십에 붙는 거예요. 선생님, 오백육십까지도 올라갑니까? 예, 올라가요. 피크 값으로 순간적으로. 그게 계속 오백육십이면 난리 나는데 순간적인 피크 값으로 네, 피이에이케이, 이 피크라고 하는 것은 봉우리 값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탁 상승했다 떨어지는 서지 전압을 우리가 피크 값이라고 말해요. 그런데 이 전압이 계속이 아니고 아주 짧은 영 점 영 몇 초 사이로 순간적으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고 얘만 붙어버려요. 딱 쪼개지면 빼서 버려버리고 그냥 없는 걸로 해요. 안 넣어도 돼요. 안 넣어도. 왜? 다른 퓨즈나 다른 데에서 보호회로가 또 있기 때문에 사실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이놈이 문제는 시도 때도 없이 분수같이 붙으면 문제가 되는데 옛날 그 씨알티 모니터에서는 저게 잘 붙었어요. 텔레비에서도 잘 붙고. 그러면 고장이 많이 난 것 같지만 그냥 빼버리고 퓨즈만 갈아치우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우리가 배울 때 피아이브이, 피알브이라는 걸 여러분 문제에서 배웠어요. 그러면 백 볼트에 곱하기 루트 일을 한 상태에 또 곱하기 일을 한 거예요. 피알브이가. 그러면 여러분 시험 문제 나오죠, 그게. 그러니까 곱빼기 전압에서 또 곱빼기가 되는 거예요, 전압이. 그래 되면 이렇게 올라가요. 오백육십 볼트까지, 이백이십이라는 전압이 오백육십까지 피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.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. 잘 만들어지는 편이라고 봐야 됩니다.